생활 습관으로 이명 완화하기. 이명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사실 쉽지 않지만 생활 습관만 조금씩 잘 관리해도 충분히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이명의 주요 원인인 동시에 기존 이명을 악화시키는 요인이기도 하죠. 하루에 10분만이라도 조용한 공간에서 명상을 하거나 깊은 호흡에 집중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영국 노팅엄 대학의 타일러 박사팀 연구에 따르면 8주간의 마음챙김 명상을 한 이명 환자들은 이명으로 고통과 스트레스가 평균 25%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일기쓰기나 가벼운 운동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이명이 있으면 밤에 증상이 더 심해져서 잠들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몇 가지 수면 습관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고 취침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같은 전자기기 사용을 피하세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